오늘 제가 갈 곳은요.
동인천역에서 답동성당을 거쳐 신포시장에서 자유공원, 그리고 삼국지 벽화가 있는 차이나타운과 인천역을 지나 월미공원, 그리고 월미문화의 거리까지입니다. 먼저 전철로 동인천까지 이동을 합니다. 밴도 있으니 빨리 가실 수가 있습니다. 동인천역에 도착! 제가 제일 먼저 도착한 곳은 답동성당인데요. 답동성당은 한국 성당 중 가장 오래된 성당으로 사적 제287호로 지정되었습니다. 답동성당 안으로 들어가 보니 고요함과 웅장함에 말을 잃게 되었습니다. 답동성당을 내려오면 바로 신포시장이 보이는데요. 신포 닭강정을 잊지 말고 드셔보세요. 자유공원으로 올라가는 길, 아까 보았던 성당이 보이네요. 자유공원에 도착! 자유공원은 6.25 전쟁 때 싸우다 돌아가셨던 분들의 이름이 새겨진 헌화대가 있고요. 자유공원 세오리, 맥아더 장군 동상, 한미수교 100주년 기념탑이 있습니다. 또한 자유공원에선 드넓은 바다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차이나타운입니다. 잠시 삼국지 벽화를 구경해 보실까요?
다음은 차이나타운의 랜드마크 공화춘입니다. 지금은 현재 짜장면 박물관으로 사용되고 있는데요. 짜장면 박물관은 1층과 2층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입장료는 1,000원으로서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다양합니다.
그 다음은 인천역. 인천역에서 운하레일 길을 따라가다 보면 월미공원이 나옵니다. 월미공원은 정자들과 연못, 그리고 나무가 많은 길이 공기가 정화되는 느낌이더라고요. 다음은 월미동산입니다. 월미도 하면 역시 디스코 팡팡과 바이킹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월미도에는 인천 앞바다를 보실 수도 있습니다. 다들 안녕.